성장한 것 같아.
하나, 둘.
그렇지. 우와, 그렇지.
오, 처음이라 아직 조금 어색하긴 하지만.
그래도 한다.
오,
아이고 힘들어.
아유 힘들어.
그렇지.
<laughs> 다리 겁나 길어.
우와, 한다 한다. 우와, 우와,
오, 오.
오오오.
우와, 우와, 우와.
이야.
야, 그 누가 와야
어.
뭘 보여주는구나, 하나씩.
하나씩. 음.
자식들 이거 약간 관종기가 있네.
역시. 어.
우와, 우와, 신기해.
어.
혼자 이렇게 아무것도 못했는데.
우와.
우와, 우와.
어, 좀 알았어, 좀 알았어. 응.
어, 지가 한다.
오,
발, 발 튕구는 거 봐.
귀여워.
응. 발 튕구는 거 봐.
일로 와서 찍어라. 내 핸드폰이 없다.
지금 잘 찍힌다.
잘 찍히나. 은채야, 축하해. 나중에 혼자서도 무아지경으로 뛴다는데. 어? 그렇지.
오, 오.
그렇지. 어머, 어머, 어머.
오, 잘한다.
내 발을 이렇게.
오늘이 구월 팔 일?
응. 아이고, 아이고.
구월 팔 일.
잘하네.
은채는 구월 팔 일에 첫 성공.
우와, 우와. 오.